신작 MMORPG의 등장, 진정한 전쟁, 보스레이드 전투를 제대로 즐겨본다. 격돌의 전쟁에서 반항을 저지하라. 과연 어떤 재미가 펼쳐질지 라살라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신작 MMORPG 라살라스가 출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기존의 MMORPG와 어떤 차별화로 유저들을 매료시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현재 사전 예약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사전 예약 시 런칭 기념 펫, 방어력 증가 주문서, 버프 물약 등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라살라스는 피씨 버전도 지원한다고 하니 좀 더 쾌적한 rpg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기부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기부에 참여하는 유저들에게 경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부도 하고 경품도 받을 수 있는 찬스까지 놓치지 마세요. 커뮤니티 이벤트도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라살라스 퀴즈, 활발한 유저에게 지급하는 보상까지 다양한 이벤트도 즐겨보세요. 이벤트 내용은 공식 커뮤니티 카페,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각종 소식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살라스에는 어떤 직업이 있을까요? 직업을 또한 확인해 봐야겠죠. 첫 번째로 나이트가 있습니다. 나이트는 방어력 스탯이 높고 아군을 보호하며 선봉대장의 역할을 합니다. 창검과 방패가 주무기고 스턴을 통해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탱커를 원한다면 나이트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워리어입니다. 대검을 주무기로 사용하고 적의 진영에 혼란을 줘서 파괴하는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이 강력한 한방을 원한다면 해보셔야겠죠? 보기만 해도 강력한 한방이 느껴지는 암살자입니다. 라살라스에는 암살자 클래스도 있는데요. 한 쌍의 단검으로 강력한 데미지를 가하고 특히나 은신이 가능해서 변수 창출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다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암살자 클래스로 육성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거리를 좋아한다면 바로 이 클래스죠. 바로 아처입니다. 강력한 원거리 공격과 함께 다양한 상태 이상 효과를 부여할 수 있어서 제대로 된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 아처가 빠질 수 없겠죠. 역시나 라살라스에서도 많은 아처 유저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라살라스에는 서포터도 있는데요. 바로 cleric입니다. 상태 이상 해제와 힐을 사용해서 아군을 제대로 supporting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서포터는 필수겠죠. 역시나 cleric도 많은 유저들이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법사 클래스도 빼놓을 수 없죠. 상태 이상에 특화돼서 상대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가합니다. 또한 다양한 속성 마법이 있어서 다양한 스킬, 화려한 이펙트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라살라스의 경우 인게임 영상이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공식 티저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투 장면이나 그래픽이 화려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전쟁에서 제대로 된 타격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상대와 전투를 할 때 진영을 갖춰서 싸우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보스 레이드 등도 또 하나의 재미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신작 MMORPG 라살라스가 곧 시작되니까요. 많은 분들이 사전 예약을 통해서 혜택을 받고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라살라스 영상에서 만나요.